저녁에 턱시도냥이 봐가지고 참 주려고 요거 샀었거든요. 그 놓쳐가지고 예쁜이나 먹이려고 아침에 들고 왔는데 역시나 예쁜이는 안 먹네요. <laughs> 예쁜이는 역시 주던 대로 줘야 되겠어요. 맛있었죠? 어우, 잘 먹었네. 우리 간식 다 먹었으니까 이제 빠빠 먹자. 절로 가서. 애기야? 음, 음, 야. 어, 예쁜이 사라졌다. 아, 아까 비둘기 보였거든요. 저 밥 먹다 말고 비둘기 사냥하러 갔나봐요. 밥 저렇게 있는데. 야, 비둘기 하지 마야. 없는데 뭐. 어디 있는데? 응? 음, 야, 비둘기 사냥하지 마라. 그래, 하지 마, 하지 마. 야, 저번에 니 사냥한 거 눈앞에 보고 얼마나 놀랬는데. 도망갔어. 가는 거야? 내가 주는 물은 안 먹고 꼭 받쳐서 또 빗물 먹고 있어. 희한하죠? 물 주면 안 먹고 꼭 줘서 빗물 먹어요. 저놈의 자식. 엉띠야, 또 빗물 먹고 있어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이, 토끼 같아. 어? 어, 아저씨, 딴 아저씨네? 경비 아저씨가? 예쁜아, 경비 아저씨 바뀌었어?